시편 일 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을 묵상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란 첫 번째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두 번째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세 번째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습니다. 여기에서 정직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야사르라고 하는데 그 뜻은 곧은, 공정한, 올바른, 공평한, 진실한, 적합한, 옳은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하나님이 땅을 정복하도록 사랑으로 사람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오용하고 남용하여 사람은 많은 꾀를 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꾀들을 내었는데 이러한 악한 꾀, 악한 꾀는 당연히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악인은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진다고 그랬는데 여기에서 꾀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애차라고 그럽니다. 그 뜻은 계획, 숙고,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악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므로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한 것도 없고 불평할 것도 없고 복 있는 사람은 아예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의인 욥은 악인의 계획에 악인의 계획은 그에게서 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악을 뿌리는 자는 결국 재앙을 거두게 되고 결국에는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할 것입니다. 악한 자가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는 것은 죄인들의 길, 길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어, 데레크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생의 여정, 또 행동의 양식, 방법, 방식, 습관, 태도, 과정을 뜻합니다. 그래서 어, 죄인들의 에, 길에 선다는 것은 죄인들의 방법과 방향에 동조하여 아예 그들 편에 서서 행동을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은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도 말고 악인의 길로 다니지도 말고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서 떠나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세 번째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는 의미는 여호와를 멸시하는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이 비웃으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